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버닝썬 사건으로 대한민국이 시끌시끌하죠. 그 중에는 마약 유통 및 거래 사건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번에 강력한 대권 후보자 중 친인척이 마약 사건으로 실형을 받았다는 거예요. 바로 유시민 조카가 이번 마약 사건의 주인공인데 그것도 먼 조카가 아니라 유시민 누나의 아들이면서 누나는 현 이비에스 교육방송의 이사장이니까 정리하자면 유시민 전 보건복지부 장관 및 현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조카이면서 현 이비에스 교육방송 이사장의 아들이 마약 밀수입으로 실형을 선고받았다 이겁니다. 근데 이 내용이 작년 칠월 말경에 기사가 나왔는데 기사 내용에 유시민 조카가 아닌 영화감독이 마약 밀수입한 것으로 기사화됐다 이겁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알겠지만 바로 그 영화감독이 유시민 조카다 이겁니다. 아니, 실명은 보호한다 쳐도 유시민 조카라는 걸 왜 숨기는 건데요? 김무성 사위 마약 사건 때는 보도한 것만 보면 김무성이 직접 마약했나 싶을 정도로 보도하더니 유시민 조카는 보호받아야 되는 존재입니까? 자, 기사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면 유시민 조카가 십칠 년 시월 대마를 스페인발 국제우편을 통해 국내로 밀반입을 시켰고 배송지로는 자신의 소속사 주소를 적고 수취인은 본명 대신 별명을 기재했다는 거예요. 결국 우편물은 인천공항을 통해 국내로 들어왔는데 첩보를 입수한 검찰이 우편물을 확보한 뒤 택배 직원으로 가장해 소속사 대표에게 전달하면서 수취인에 적힌 별명이 누구인지 확인한 다음에 유시민 조카를 붙잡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웃긴 점이 일 심은 무죄, 이 심은 징역 삼 년을 선고했다는 겁니다. 아니, 저렇게 증거도 확실하고 혐의 입증도 완벽한데 일 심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를 내렸다는 게 이해가 안 가요. 그런데 이 심에서는 대마 흡연 도구를 발견한 점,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태도와 반성의 기미가 없어가지고 징역 삼 년을 선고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문재인 정부의 분노를 느끼는 게 십팔 년도 칠월에 이 심 판결이 나왔는데 같은 해 구월 이비에스 이사장에 유시춘을 임명했다는 거예요. 아니, 이비에스는 교육방송인데 아무리 인사검증 시스템이 개판이지만 마약 밀수범 가족을 교육방송 이사장에 앉히는 게 말이 되냐 이겁니다. 속된 말로 자기 자식 교육도 못 챙기는 양반이 교육방송 이사장이 가당키나 합니까? 그렇다고 유시춘 이비에스 이사장 능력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완전 종북 빨갱이에다가 학생들에게 잘못된 가치관을 심어주려고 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자, 이거 보이시죠? 교육방송 이비에스가 북한 테마 기행 프로그램을 추진했고 북에다가 기획안을 보냈는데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기사예요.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지난 십사 선언 십일 주년 때 평양에 북측 고위급 인사에게 기획안을 제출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북한 테마 기행방송은 북한에 대한 새로운 이미지를 창출할 수 있고 남북한 전문가가 동행하고 소통하는 모습만으로 한반도 평화의 당위성과 열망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 이걸 보니까 왜 문재인이 이비에스 이사장에 임명을 했는지 드디어 이해가 가네요. 또 김정은 퍼즐 논란 다들 아시죠? 바로 이 퍼즐을 얘기하는 건데 이 퍼즐에 세계 최연소 국가 원수이며 세계 평화로 나아가는 새로운 지표를 마련했고 한반도 평화를 여는 지도자로 선정됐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북한에서 나온 문구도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 교육방송 이비에스 작품이다 이겁니다.
어떻게 김정은을 미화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가요. 지 친형과 고모부를 잔인하게 죽이고 세계 최악의 인권국가의 독재자를 미화할 수 있냐 이겁니다. 저 퍼즐을 본 학생들은 김정은이 정상국가의 평화 지도자로 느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백만 번 양보해서 자식이 마약한 거니까 그래 넘어가자 이렇게 생각을 해도 이비에스 이사장 역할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 아니, 문재인 입장에선 누구보다 훌륭하게 역할을 하고 있겠지만 상식이 있는 국민들이 볼 때 교육방송 이사장감은 아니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유시민도 정상이냐? 아니죠. 더 심하면 심했지 절대 정상이 아니에요. 지금은 유시민이 이미지 세탁을 해서 그렇지 과거에는 개쓰레기였어요. 당장 생각나는 것만 해도 최근에 이런 말을 했죠.
자기들은 축구도 봐야 되는데 여자들은 축구도 안 보지. 공부하지. 자기들은 롤도 해야 되는데 여자들은 롤도 안 하고 공부하지. 모든 면에서 우리가 불리해.
이십 대 남성 지지율 떨어지는 이유가 축구와 롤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건 대한민국 남자들이 죽을 것 같아서 진짜 힘든데 오히려 젠더 갈등을 일으키는 정부 보고 봐달라고 하는 심각성을 무시하거나 외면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이렇게 생각이 없나 했더니 아, 유시민 나이가 육십이 넘었더니 뇌가 썩고 있나 봅니다. 자, 좋아요. 지금은 뇌가 썩고 있어서 그렇다 치고 젊었을 땐 정상이냐? 젊었을 때도 정상이 아니었어요. 그 중에 저 개인적으로 충격적인 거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하면 유시민이 열린우리당 상임중앙위원일 때 이십 대 청년들과 이야기를 나눈 게 있는데 그때 청년들이 청년 실업 방안 및 해결책을 질문합니다.
자기 개인, 예. 저는 열린우리당 청년중앙위원 윤혜안입니다.
청년 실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앞으로 방안에 있어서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꼭 대답해야 되는 게 대학 졸업자 혹은 청년 실업 원인과 대책 이런 문제인데요. 방법이 있으면 왜 이렇게 문제 해결이 안 되겠습니까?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산업국가에서 전부 다 고학력 청년층 실업이 큰 문제로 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교육 투자는 투자 중에서도 리스크가 가장 높은 투자입니다. 저는 저도 정치를 하고 있지만 저는 누군가를 위한 정치는 안 하거든요. 제가 하는 정치는 되도록이면 뭐 원칙적으로 어떤 가치 실현을 위한 정치지 누군가를 위한 정치는 저는 안 한다는 게 제 소신입니다. 그래서 취업에 관한 책임은 각자가 지는 겁니다. 정부가 할 수 있는 것은 국민들에게 교육 투자를 할 때 장차 어떻게 전망된다 상황이 이런 점에서 정보 서비스를 하고 그 다음에 그 투자가 잘못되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그 부작용을 좀 완화하기 위한 제도적인 그런 완충장치를 만드는 것, 이런 정도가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정부가 특정한 대학생들을 어디에 취직시킬 가능성을 높여주는 일, 이것은 저는 현대국가가 할 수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취업에 관한 책임은 각자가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존나 무책임하죠. 또 누군가를 위한 정치를 안 한다는데 이게 뭔 뜻인지 전 모르겠어요. 정치는 국민들을 위해서 하는 건데 누군가를 위한 정치 안 한다? 그러면서 가치 실현을 위한 정치를 한다? 이제 보면 그 가치 실현이라는 게 사회주의, 공산주의 가치를 말하는가 봅니다. 그리고 유시민 인생의 흑역사인 서울대 뿌락치 사건이 있는데 그 내용이 충격적이에요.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서울대 학생들이 타학교 학생 및 민간인 네 명을 경찰 뿌락치로 오해해서 납치 및 고문한 사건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틀에서 육 일간 감금 및 폭행을 했고 물고문을 자행했으며 당시 서울대 복학생 협의회 회장이었던 유시민이 폭행을 주도하고 고문실 안에서 폭행을 구경했다는 겁니다. 그 일로 유시민은 일 년 육 개월 선고받았는데 어떻게 이런 새끼가 정치를 하는 건지 정치판이 썩어도 너무 썩었죠. 정작 피해자들은 고문 폭행 후유증으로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데 티비에선 유시민이 지성인 마냥 행동하는 것을 보고 얼마나 원한에 사무치겠어요. 여러분, 다른 것도 아니고 무고한 민간인을 감금 폭행 고문을 주도했던 사람이 유시민이다 이겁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도 유시민을 빨아대는 사람을 보면 아, 저런 멘탈이니까 김정은도 빨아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 두 사람 유시춘, 유시민이 정상이 아니다 보니까 조카 마약 이야기에서 좀 벗어났는데 편집하는 이 시간에도 네이버에 유시민 조카 마약 기사 한 줄도 안 떠 있어요. 오히려 이부진 신라호텔 대표의 프로포폴 상습투약 기사가 떴는데 증거도 없는 간호조무사 발언을 가지고 기사화시키면 누가 속아준대요? 누굴 개돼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각종 커뮤니티는 유시민 조카 마약 사건으로 난리가 났는데 말이죠. 그리고 오후쯤 되니까 슬슬 기사들이 올라와서 내용을 봤더니 새로운 건 없는데 유시춘 이사장이 중앙일보에 문자를 보냈다는 거예요. 근데 문자 내용이 엄마의 이름을 걸고 무고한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퍼뜨린 당사자를 찾겠다는 거예요. 아니, 찾아서 뭐 어쩌려고요? 사법부에서 이미 형까지 확정받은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건데 이야기를 퍼뜨린 당사자를 찾는다고요? 그럼 교육방송 이사장 아들이 마약 밀수입했는데 기사 한 줄 없이 조용히 있어야 된다는 건가요? 진짜 저쪽 애들은 얼굴이 두꺼워요. 어떻게 엄마의 이름을 걸고 찾는다는 말을 할 수 있는 건지. 보통은 빈말이라도 국민들께 사과 한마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이번 건도 유튜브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공개된 건데 이것 보니까 왜 문재앙이 유튜브를 통제하려는지 알 것도 같아요. 아마 민주당이 말한 장기 집권 이십 년 달성하기 위해 언론 통제는 필수겠죠. 다들 정신 단단히 차리지 않으면 저 종북 빨갱이들한테 나라를 빼앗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유시민은 입 다물고 있는데 과연 어떠한 대답을 내놓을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그 사람이 남의 도덕성을 엄격한 잣대로 평가했듯이 자기 자신에게도 그렇게 평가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자고요.